조상준 국가정보원 기획조정실장이 오늘부로 면직 처리됐습니다. 조 실장은 어제 저녁 대통령실에 사의를 표했고 보고를 받은 윤석열 대통령은 이를 수용해 인사처의 면직 제청을 즉시 재가했습니다. 임명 넉 달여 만입니다. 직속 상관인 김규현 국정원장은 조 실장 사의가 인사권자인 대통령에게 보고된 뒤에야 이 사실을 대통령실로부터 통보받았습니다.
국정원장께서 어제 8시에서 9시 사이에 대통령실 관계자로부터 유선 통보를 직접 받으셨고.
조 실장은 2006년 대검 중수부에서 론스타 헐값 매각 사건 수사로 윤 대통령과 인연을 맺었습니다. 검찰을 떠난 뒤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서 김건희 여사 변호를 담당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이유로 한동훈 법무장관과 함께 윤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꼽혔는데 임명 4개월만, 그것도 국정원 국정감사 전날 스스로 물러난 겁니다.
재직 시기에 여러 문제가 없었는지를 검증해보는 과정을 거쳤는지에 대해서 국정원에서는 구체적 답변을 하지 않았습니다.
급작스런 사직 소식에 건강 문제다, 개인 비위다라며 무성한 추측이 나돌기도 했습니다. 대통령실은 일신상의 사유로 사의를 표명해 수용됐다면서 이 과정에 어떤 오해가 낄 틈은 없다고 했고 국정원도 이례적인 일이라면서도 인사권자인 대통령의 결정인 만큼 과정에 문제는 없.